덕몽어스 실행해?
응, 둘 다.
아니 누나 이거 하는 거 아니야 우리 이거?
아 그래, 이거 먼저야? 이거 먼저?
저거 먼저야? 저거 먼저?
아 둘 다 하는 거야?
좋아, 좋아.
근데 그럼 저거부터 깔게.
근데 딱 말해줄게. 나 둘 중에 하나만 하고 런 할 거 같아.
나도.
아 왜?
언니 방금 좀 귀여웠어.
아.
좋아하나?
와, 자이 누나가 나나양한테 언니라 부르는 거야?
내가 한 살 많지.
아 그러면 왕 누나네.
오, big sister.
Big sister.
둘 중에 뭐 할까?
트위치의 유바바. 나 오늘 악몽 꿀 것 같은데?
아 왜?
공포 게임에다가 정신까지 빠져버렸어.
아 심신미약으로 더 안 좋은 꿈 꿀라나?
이거 끝나고 또 하자, 또 하자.
또 하자, 또 하자. 좋아, 좋아.
좋아, 좋아.
저는
안돼, 안 되지.
안돼, 안 되지.
아직 말도 안 했는데.
아까 일어나 있는 시간에 생각했을 때 똘보이 지금 한창이야. 자고 왔어. 내가 어제 오늘 봤거든, 새벽에 킨 거.
얘 지금 목소리 잠겨 있어서 보면은 이런 지 얼마 안 됐어.
그니까. <laughs> 일부러 푼다 막.
그래, 잠겨 있는 거였어. 나 한 5시쯤은 일어난 줄? 너 몇 시에 일어났냐?
방금.
그래? 야, 그러면 아직 괜찮네.
괜찮아.
그래, 오래오래 놀자.
이제 뭐 하냐는데요? 이제 다음 게임 하나 할까요?
다음 게임이에요?
네네.
오늘 왜 이렇게 신났어? 뭐 할까요?
<laughs> 뭐 하죠? 뭐 있나요?
어떤 종류 좋아하세요?
좀 편하게 할 수 있는 걸로?
근데 나나양 지금 피곤하신 거 아니에요?
아니 근데 뭐 아니 좀 버텨보 괜찮아요.
졸려요?
아니에요 나나양님, 제가 생각했을 때 나나양님 건강을 챙기셔야 돼요.
지는?
나나양님 저는 잘 챙기고 있어요.
나나양의 자기 건강 걱정해주고 계신 분한테 할 말이 아닌 것 같긴 한데.
나나양님
약간 캐나다식의 그런가?
캐나다식인가 이거? 우리가
캐나다식인가 봐.
아니 그러니까 걱정하는 거지. 유투인 거지.
아 근데 발음이 좀 억셌을 뿐이네.
그럼 어쩔 수 없군요. 방금 전 우정이님과 함께 보냈습니다. 그러면은 자 여러분들 원피스, 나루토, 블리치 여기 세 개 다 보신 분 손 들어주세요.
아니 씹덕만 살아남는 거야?
자, 나루토의
원피스랑 나루토는 알아요.
원피스밖에 안 봤는데.
나루토잖아 근데.
아니 이걸 몰라? 넌
나루토 주인공 이름 몰라?
넌 가라.
사스케랑 사쿠라랑 걔 노란색 이름 뭐더라?
나루토.
노란색 이름 뭐더라?
나루토. 걔 이름 나루토.
늦었어.
이 사람아 나루토.
씹덕이 지배한다.
죽어요. 아니야 걔 씹덕코드.
늦었어.
재상이 튀어.
하자.
아이.
남모아 게임하네?
무슨 게임?
우리 이제 정하는 중이야. 재밌는 거 할 거야.
오버워치 어때?
오버워치 좋지.
덕몽어스는?
덕몽어스는?
덕몽어스 뭐 새로운 모드 나왔어? 6명이서 돼?
아니 이제 6명 구해와야 돼.
남봉이가
근데 새로운 맵은 나왔어.
진짜?
응.
6명이 필요하다고?
남봉이한테 6명밖에 부탁 안 해? 좀 더 얹어.
자존심 좀.
아, 미안. 8명?
8명.
8명?
새벽 12시 51분 8명.
잠깐만, 내가 가장 발레한테 물어볼게.
너한테 한 12명 나오니까.
춘향 덕몽어스 하려는데 사람 6명 있어?
좀 힘들긴 하겠다, 새벽 1시라서.
각자 한 명씩 구하면 구할 수 있지 않을까?
어? 한번 노력해볼까?
찾아볼까?
그러면? 좀 똑똑한, 우리 약간 똑똑한 파티니까 똑똑한 사람을 구해야겠지?
나나양 자러 가?
나나양 자러 가?
뭐 나나양 자러 가?
아니야.
자경단이 있네.
네, 자경단으로 했어요, 저희 이번에. 이번에는 저희 다 자경단이고요.
이거 자경단 덕몽어스처럼 막 잘못 찌르면 나도 죽어?
언니 한번 걸려서 찔러봐.
그럴까?
친구.
자이부터 그냥 콱.
다 거절.
나 죽으면 나나야. 나 죽으면 나나야.
누구 근처에 있는데? 오면 누른다. 나 지금 Q 연타 중이야. 가까이 오지 마.
제가 찔렀어요.
나도 할래.
아니.
아니 이게 너무 웃기네? 아니 이게 애동님이랑 나는 아무것도 안 했어. 나 한 명 죽였어, 자기. 알아서 다들 죽이는데 서로.
아니 진짜로.
진짜 서로 의심하지 맙시다.
이 모드는 한국인한테 굉장히 어려운 모드인 것 같아요.
아니, 기본 거 하죠. 사는 거 하죠.
진짜 나나양님을 죽였더니 나나양님이 날 죽였어.
나도 해보고 싶었어.
내 자신이 무섭다, 똘복아. 널 죽이게 될 내 유일한.
뭔 소리라는 거야?
내 칼이 될 거야?
어.
가서 꽃핀을 죽여.
어?
아, 다 투표를 해가지고 그런 거 아니야?
어?
그래서 투표 되기 전에
왜 아무도 신고를 안 해? 나쁜 놈.
내가 내 손으로 나나양을 죽여버렸어.
사이코패스.
신고 눌러줘.
남봉 완전 사이코패스.
제가 우발적인 살인을 저질렀습니다. 저를 죽여주십시오.
도도새 씹새끼 닥쳐.
아니요. 아, 제가 말하겠습니다.
나나양은 막판이라고 진지하게 게임에 임하려고 했었던 것 같은데 우리 발바닥에 돌아가서 죽었습니다.
아니 진짜 무고한 나나양을 제가 죽였어요.
죽여, 달아! 남봉이 달아!
저를 죽여주세요.
잠시만요 여러분. 그렇게 죽어있던 나나양을 와서 한 입에 다 먹고 간 사람이 있습니다.
뭐야, 먹방하는 사람이 있었어?
제가 봤던 광경은 진짜 말 그대로 지옥도 그 자체였어요.
언니
옵치 다운 받았어요.
옵치?
옵치 다운 받았.
정말 많은 것이
근데 되게 빠르다 캐나다인데.
뭐야 왜 그거 다운받았어? 아무도 안 하는데.
아, 나 OBS 다시 껐다 켜야 돼.
우리 오늘 끝나고 내전하기로 했어. 춘향 누나 어디 갈라 그래?
만우절이잖아 바보야.
아니야, 아니지.
만우절이야.
끝나고.
만우절. 솔직히 오버워치 누가 해 요새?
그니까.
혹시 오버워치 대신 무슨 게임 하시나요?
배틀그라운드.
와, 이건 좀 심한 듯. 와, 야, 저 사람은 건들면 안 될 듯?
아니 나 배그 응원하는데 난 최근에도 했는데?
나도 배그 최근에 했는데.
진짜
나도 최근에 하긴 했어, 아빠가.
어, 그럼 4명이서 하면 되겠다.
하긴 어차피 곧 이춘향배 발로란트 대회 열리니까.
진짜? 뭔 이춘향배야.
어, 진짜?
충성금 5억이라던데?
오버워치 2 나오면은 춘향이가 오버워치 2 대회도 연다 했어.
이거 못 참는데?
발로란트를 뒤에.
아니, 구단주향.
상금 2억.
2억?
와.
이야.
야, 씨.
쩐다.
와, 누나 2주일 동안 본 거 다 꼬라박아도 돼, 그거?
미쳤다.
와, 빡세겠다.
나는 그러니까 발로란트 해야 돼.
5억이면 하지. 못 참지.
2억이면 안 하네 역시. 나는 많이 벌다 보니까 5억 아니면 안 움직이네.
백수 20만 원이어도.
누가
일단 불러주면 개같이 달려감 진짜.